VJ 레바님 땡무땡무 주땡물.
레반이었네. 아, 오케이, 내일 만나요. 레반이 맞네. 응, 레반아. 야, 레반아. 오늘 누구냐? 벨링엄 7카 4감. 낮에.
느낌이 몰라. 몰라. 누군지 몰라. 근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하한가 내가 34조인가? 걸려 있었던 것 같거든? 근데 갱신됐어. 어. 오케이, 초록 누나 들어가세요. 근데 갱신됐는데 그 사이에 아, 그래가 돼? 아, 그래? 감사합니다, 누님. 와, 근데 몇 개월간 안 팔렸던 건데 그게 팔리냐? 들어가십시오. 그래도 7카 악성 매물이잖아. 악성 매물. 악성 매물이잖아. 그리고 너무 비쌌는데 좀 거품 많이 꼈는데. 그죠, 그죠. 재료값 번 거죠. 그래서 내일 무키랑 왔을 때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아, 맞다. 레반이 보여줘야겠다. 레반아, 형 이거 성공했어. 보여? 굴리트 국화. 굴리트 국화 성공했어. 아, 이미 봤어? 교굴도 봤어? 교굴? 아, 다 보구나. 나는 안 보는 줄 알았어. 나는 안 보는 줄 알았어. 다 보네? 감사해요, 회장님. 다 회장님 덕분입니다. <coughs> <laughs> 잠깐, 네, 한 2, 30분만 하고 자겠습니다. 맞습니다. 잘 돼야죠, 잘 돼야죠. 누님도 하는 일 정말 대박나고 항상 잘 되고 좋은 소식 많이 많이, 예, 기다리겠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같이 잘 됩시다. 같이. 시청자와 같이 대박나요, 우리. <coughs> 와, 포드는 10조까지 올라갔다. 거래 됐네, 상한가. 오, 10조 쳤네. 오케이. 형, 응. 무키가 부적이야. 오케이. 오, 이거 팔아도 되겠다. 10조.
7조 2천억. 더 올라가야지, 이거는. 아, 실바가 이거 팔려야 되는데, 상한가. <laughs> 네, 나중에, 금카 필요한 거 있으면은 맡길게, 맡길게. 이거는 팔린 건가? 상한가 한 번 더 갱신되면 좋겠다. 레바나, 근데 이거 상한가 올라가려면은 무조건 팔려야 돼? 아니면 상한가 한 장 더 걸면은 올라가? 이 가격 올리고 싶은데. 아, 팔려야 돼. 아, 그럼 안 되겠다. 안 팔아? 왜? 왜 안 팔아? 오, 10카 거래가 되긴 했네. 이날 8월 3일에. 아, 희귀매물이야. 그러긴 해. 이거 8카키미 받으면은 준수해. <coughs> 전반적으로. 그냥 준수. 급여 대비. 그냥 가지고 있어야겠다. 이건 기념으로. 아, 알바레즈 금카. 7조. 선수. 그니까. 근데 레바나 내가 봤을 때는 짜잘짜잘한 거 사는 거보다 큰 거 하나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UT 이거 이런 거. 이런 거는 가격 오르지 않을까? 이런 거. 그지? 이런 거는 가격 오르지 않을까? 이런 게. UT 이렇게 큼직큼직한 게. 아, 별로야. 별로야. 와, 이건 뭔데? 133조야. 아, 팀 보여줘? 응, 팀 여기. 굴리트까지. 이렇게. 토티? 어허.
오, 이거 강화할만 하겠다, 로드리. 가격이 괜찮아서. 강화할만해. 잭시. 잭, 그릴. 잭시. 와, 이거 11조 나네.